숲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큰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서 이런 디테일들 하나하나가 정말 미술관에 온 것처럼 모두 인테리어 컨셉이 다 달라요. 안녕하세요, 땅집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전북 혁신도시에 가까이 있어서 전북 혁신도시의 편의시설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 단지의 신축 건물입니다. 주변의 건강들이 너무나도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전원주택 단지의 첫 번째 집인데요. 이 외관부터 보실까요? 어디 정말 고급주택스럽죠? 어디 회장님 사실 것 같은 그런 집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보실 게 차고입니다. 대형 트럭 하나 들어갈 정도의 크기의 개인 차고가 존재하고요. 이따 안쪽에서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철제 대문 사이로 들어오게 되면 우리 주택의 정원이 펼쳐집니다. 어디 고급 카페에 온 것처럼 조경 하나하나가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그라스 정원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라스는 보기에도 좋지만 관리하기도 편하다고 해요. 그리고 벌레나 질병이 거의 없어서 요즘 주택 조경에 많이 사용되는데, 우리 주택은 너무 과하지 않게 적당히 억새나 율마 같은 그라스를 심어서 아주 고급스럽고 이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정원에는 모래 같은 아주 고운 자갈이 깔려 있어요. 하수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관으로 이어지는 길에는 디딤석이 깔려 있어서 비가 와도 다니시기 편하실 것 같고요. 바로 뒷마당도 있거든요. 뒷마당 보시면 더 놀라실 거예요. 뒷마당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뒷마당으로 가는 길에도 다 디딤석이 깔려 있습니다. 우리 주택 지으실 때 이런 걸 하나하나 꼼꼼하게 신경 쓰신 것 같아요. 우와, 뒷마당은 앞마당과는 또 다른 분위기의 정원입니다. 앞마당은 고운 자갈이었는데 뒷마당은 잔디가 깔려 있네요. 큰 나무는 없지만 아기자기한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앞마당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그라스들이 멋진 정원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이야, 그리고 정원 끝 부분에는 이렇게 데크가 깔려 있는데요. 데크 끝에는 이렇게 철제 난간이 설치되어 있고 그 너머에는 숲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큰 나무들이 심어져 있어서 자연적인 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기 서 있으니까 아주 프라이빗한 아늑함을 느낄 수 있네요. 또 우리 주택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우리 주택 밑으로 혁신도시와 바로 직통으로 이어지는 도로가 예정되어 있어서요. 혁신도시로 출퇴근하실 분도 2분 거리로 출퇴근이 가능하니까요. 그런 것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 공간 휴식 공간으로 다 그늘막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차 한잔 하면은 정말 힐링 될 것 같아요. 정말 신경 쓰기 어려운 이런 짜투리 공간에도 나무가 다 심어져 있고 공간 활용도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맞다. 이거 꼭 보여드려야 돼요. 우리 주택은 디귿자형인데요. 건물 사이에 중정이 있어요. 우리 주택만의 포토스팟이 존재합니다.
잘 나오지 않아요? 보통 중정은 건물 내부나 전면부에 위치하도록 하는데 우리 주택은 외부 뒷마당에 중정을 연출했네요. 또 뒷마당에 보시면 CCTV도 설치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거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밖에서만 봐도 아주 기대가 되는 주택인데요. 안에 더 들어가면 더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우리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부터 고급스러움이 압도하는데요. 현관문은 고급주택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버티컬 스타일의 원목 대문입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보시면 신발장이 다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도 높이가 높아서 많이 수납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차고지의 안쪽 모습인데요. 차 한 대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현관문이 자동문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열리게 됩니다. 따라란. 이 중문은 미서기 슬라이딩 도어인데요. 포켓 도어식은 아니지만 미서기 문이다 보니 문을 열었을 때 공간이 넓어 큰 물건을 가지고 드나드는 것도 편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들어가자마자 큰 창문이 있어서 채광도 좋고 이 주택은 전체적으로 남향입니다. 바로 개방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안방이 있는데요. 이야, 안방이 상당히 럭셔리합니다. 크기는 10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대문 같은 큰 창문이 있어서 채광과 개방감이 좋고 정원이 한눈에 다 보이네요. 바닥은 너무 어둡지도 너무 밝지도 않은 톤의 강화마루로 마감을 하셨고요. 벽과 천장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연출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매입등과 코브 조명으로 은은하고 간결한 느낌을 주네요. 한쪽에 붙박이장도 있어서 수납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정도로 크게 만들어 두셨어요. 뒤쪽에 보시면요, 욕실이 있습니다. 욕조와 안쪽에 있는 공기청정기까지 설치되어 있어요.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보시면 타일 자체가 너무나도 훌륭하죠. 타일은 고급스러운 무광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어서 물을 사용하는데도 부담 없고요. 미끄럽지도 않겠네요. 욕실에도 창문이 달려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잘 들어옵니다. 이제 거실 쪽으로 가볼까요? 우리 주택 현관에서 들어오면 긴 복도로 연결되는 구조인데요. 복도를 지나다 보면 전체적으로 창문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은 아까 마당으로 연결되는 창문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손님이 방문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작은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히려 좁아서 아주 아늑하네요. 세면대도 너무 안증맞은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거실인데요. 와, 거실은 상당히 넓습니다. 40평대 아파트 정도의 크기인데요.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는 구조네요. 포인트 벽은 약간 진한 그레이의 wainscoting 스타일로 연출하셨고, 바닥은 강화마루, 천장은 화이트톤으로 마감하고 광천장 조명을 설치하셨네요. 천장 전체에서 나오는 은은한 빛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것 같습니다. 정말 그림 같지 않나요? 이쪽에 앉아서 보시면은 저쪽에 보면 모악산view가 바로 보여요. 그래서 정말 여기 있으면 힐링이 되고, 지금 건물주도 세컨 하우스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오셔가지고 항상 일주일에 묵은 스트레스를 한 번에 풀고 가신답니다. 이쪽으로 보면은 붙박이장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놨고, 이쪽에 보시면은 김치냉장고 들어갈 공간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주방엔 아주 넓은 아일랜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3구짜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고 그 위에 아일랜드 후드를 설치하셨네요. 수전도 아주 고급지고 수압도 좋습니다. 일단 싱크대가 넓어서 아주 요리를 하고 싶어지게 만드는 그런 주방입니다. 또 이쪽으로 오시면은 세탁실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도 공간이 활용이 잘 될 수 있도록 선반이라든지 안쪽에 보시면 또 공간이 넓어요. 계단 밑에 공간을 활용해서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쪽 공간에는 세컨 주방인데요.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연결되어 있어서 고기를 구워 먹거나 냄새나는 음식 같은 거 해 드실 때 이쪽 공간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바로 뒷마당으로 이어지는 공간이 되어 있어요. 싱크대에서도 물도 잘 나오고요. 이쪽에는 가스레인지도 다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으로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2층 올라가는 계단도 진짜 갤러리 올라가는 느낌으로 정말 건축주가 신경을 많이 쓰셔서 지은 건물인 것 같아요. 올라가는 길에도 다 곳곳에 창문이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어둡지가 않고요. 햇빛이 아주 잘 들어와요. 이 조명 좀 보세요. 이런 디테일들 하나하나가 정말 미술관에 온 것처럼 잘 꾸며져 있습니다. 계단도 튼튼하게 아주 잘 지었어요. 2층에 올라와서 좌측에 보시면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 와, 아주 넓습니다.
방도 보통 아파트의 대형 평수 크기입니다. 우리 주택 지붕이 삼각형 박공 지붕이에요. 그래서 이 방 천장도 박공 천장이어서 방도 아주 커 보이고 시원합니다. 그리고 벽과 천장 사이에 코브 조명을 설치해서 라인이 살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그리고 한쪽으로 딱 포인트가 되는 샹들리에까지 조명에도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지네요. 곳곳에 다 붙박이장으로 넓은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요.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방마다 다 설치되어 있어서 에어컨도 따로 설치할 필요 없으시고요. 이 방에는 욕실도 있는데요. 이야, 욕실이 아주 넓고 샤워부스도 설치되어 있네요. 타일은 블링 블링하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세면대는 특이하게 수전이 벽에 매립되어 있어요. 하부장도 있어서 수건이나 세면용품 수납하기에도 좋겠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욕실입니다. 통풍이 잘 되게 창문도 달려 있습니다. 소변 보실 때나 큰 거 보실 때 밖을 보시면서 하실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화장실이에요. 또 아까 이게 하이라이트죠? 2층에서 밖에 내다보이는 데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모악성 view가 보이고 정원이 보이고 환경 자체가 너무나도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이 테라스에서 보는 전원 풍경이 너무 좋아요. 여기에 썬베드 같은 거 놓고 누워서 풍경 감상하면서 책도 읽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층 첫 번째 방 봤고요. 전체적으로 목조 구조로 되어 있어서 단열 자체가 너무나도 좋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곳곳에 창들이 달려 있어 가지고 항상 따뜻한 느낌의 집입니다. 정면에 보시면 또 화장실이 또 있는데요. 이쪽 공간도 화장대로 쓸 수 있고요. 또 안쪽에 보시면 샤워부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쯤에서 눈치채셨나요? 1층에서 본 화장실과 2층 첫 방에서 본 화장실, 그리고 지금 이 화장실 모두 인테리어 컨셉이 다 달라요. 여기는 화이트 정사각형의 타일로 또 다른 분위기를 만들었는데요. 바닥 타일도 우드 느낌이 나게 연출하셨어요. 참 보면 볼수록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쓴 우리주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공기청정기도 다 화장실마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을 볼까요? 이야, 여기도 꽤 넓습니다. 이 방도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박공천장에 코브 조명으로 연출하셨고 펜던트 등 하나로 포인트를 주셨네요. 큰 창문으로 채광과 조망을 한 번에 잡았습니다. 이쪽 방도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또 붙박이장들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 가시겠습니다. 이 방이 다른 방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데요. 그래도 그렇게 좁아 보이지는 않네요. 이 방이 작긴 하지만 또 나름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뒤쪽으로 또 데크가 설치되어 있어요. 날씨 좋은 날 이 테라스에 잘 어울리는 작은 테이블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이웃들과 대화 나누고 햇볕도 쬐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몸만 오시면 됩니다.
비쌀 것 같은데요?
가격은 조금 이따가 공개할게요. 우리 주택은 자연녹지 지역이고 지목은 대입니다. 대지 면적은 611제곱미터, 약 199평입니다. 연면적은 194.41제곱미터, 약 58평입니다. 1층 106.55제곱미터, 약 32평, 2층 87.86, 약 26평입니다. 사용 승인 날짜는 2023년 2월 28일입니다. 우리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뛰어난 교통 접근성입니다. 전주 혁신도시에 인접해 있어 도시생활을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고 호남고속도로 이서 IC가 가까워서 전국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합니다. 우리 주택 어떻게 보셨어요? 잘 보셨나요? 회장님 살 것 같은 저희 주택, 혁신도시에 근무하시거나 혁신도시 아파트가 싫으셔서 전주 근교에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에 많은 물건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촬영이 필요하시거나 뭐 다른 물건을 찾으신다고 하시면 언제나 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땅집TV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